최윤영의 재벌가 남편과 동창 임세령, 화려한 인맥에 대해 알아보자. 천구백칠십칠 년 구월 서울 출생. 대원외고를 거쳐 서울대 영어교육과를 졸업한 엘리트다. 천구백구십팔 년 이비에스 리포터로 방송을 시작하며 첫 발을 내디뎠고 이천일 년 케이비에스와 엠비씨 아나운서 시험에 동시 합격. 자유로운 분위기의 엠비씨를 선택하며 공채 아나운서로 입사했다. 그녀는 엠비씨 간판 프로그램들인 뉴스데스크 주말, 앵커, 생방송 오늘 아침, 더블유 등에서 차분하고 지적인 진행으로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다. 이천사 년 세 살 연상의 펀드 매니저 장세윤과 결혼. 장세윤은 전대우 사장 장병주의 아들로 재벌가 아들과의 결혼으로 화제가 됐다. 이천구 년 딸 서연이가 태어났지만 육아 도우미 문제와 분리불안에 시달리는 아이로 인해 이천십이 년 팔월 딸 서연이를 위해 과감히 사표를 던졌다. 육아와 일을 병행하며 겪은 갈등, 숙직 근무로 아이와 떨어져야 했던 고통은 그녀를 떠나게 한 결정적 이유였다. 퇴사 후 전업주부로 잠시 생활했지만 서연이의 예민한 기질은 쉽게 바뀌지 않았고 그녀는 자괴감마저 느꼈다고 한다. 그런 그녀에게 이비에스 육십 분 부모 엠씨 제안은 터닝포인트였다고 한다. 육아 전문가들의 조언을 통해 아이와의 관계를 새롭게 배웠고 방송인으로서의 갈망도 다시 확인했다. 현재 프리랜서로 엠비엔 판도라, 티비조선 장수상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활약 중이다. 그녀의 동창 임세령과의 인연은 또 다른 화제. 세화여중 동창인 임세령이 재벌가 딸임을 몰랐던 학창시절 이야기는 네티즌들의 관심을 끌었다. 최윤영은 임세령은 수수한 모습으로 친구들과 거리낌 없이 지냈다며 따뜻한 추억을 전했다. 지성과 미모, 그리고 모성애까지. 그녀의 다음 행보가 궁금하다.